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오늘은 무엇을 그려볼 거냐면 악기를 그려볼 거예요. 여러 가지 많이 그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먼저 피리를 그려볼게요. 피리가 은근히 어렵더라고요. 피리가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망칠 수도 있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색칠을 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이제 색칠을 해줄게요. 짠! 완성을 했는데 잘 많이 그렇게 막 못 그린 것 같죠? 일단 다음은 트라이앵글이에요. 트라이앵글을 그려볼게요. 자, 그냥 대충 다 그려줬거든요. 이거 따라 그리지 말고 이거랑 비슷한 은색으로 좀 더 잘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징을 그려볼게요. 징은 좀 특별한 악기인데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그리고 나서 자, 다 완성을 해줬고요. 이제는 마지막으로 피아노를 그려볼게요. 음악을. 피아노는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대충 알아갖고 저도 피아노 친 적이 있어서 대충 이런 느낌으로 느낌을 준다거나 이렇게 느낌을 줘도 새로울 것 같고 완성! 웡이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